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니어 엔잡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 개의 자막이 동시에 나타나고 동시에 사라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막을 만들 때 한 화면에 자막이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. 여러 개의 자막이 나올 때도 있는데 살짝 다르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동시에 뿅 하고 나와야 되는데요. 미세하게 뾰뿅 하고 나온답니다. 그럼 동시에 나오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키네마스터 앱을 클릭합니다. 새로 만들기를 터치하시고요. 기본 화면 비율은 16:9로 합니다. 미디어 브라우저 창을 클릭해 주세요. 이미지 에셋에서 화면을 선택합니다. 원하시는 자막을 넣어주시고요. 3개의 자막이 만들어졌습니다. 첫 번째 자막을 누르시고 가위 모양을 클릭하세요. Playhead의 왼쪽을 트림 후 왼쪽을 삭제해 줍니다. 남은 두 개의 자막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막의 왼쪽 부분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네요. 자막의 오른쪽 부분도 맞추어 주시고요. Playhead의 오른쪽을 트림 후 삭제해 주세요. 나머지 두 개의 자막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아주 가지런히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. 세 개의 자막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동시에 나타나네요.
오늘은 자막이 깔끔하게 동시에 나타나고 동시에 사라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